네, 안녕하십니까. 복면로또 어, 나동남입니다. 자, 천백사십구 회차 이제 분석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날씨가 많이 춥지만은 어, 그래도 막 열심히 열심히 어, 배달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배달이 갑자기 늘어가지고 사십 건을 이제 넘기고 있습니다. 하루에 사십 건 배달하고 나면은 좀 많이 지치지만은 어, 정신 차려 차려가지고 어, 열정적으로 또 공부하고 또 열정적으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귀분석법, 어, 토회기, 삼회기, 행운회기 한번 챙겨보고요. 어, 이번 주에 저 현주 자료가 어, 네 개가 잡혔습니다. 어, 삼주미가 지금 현재 세 개 잡혀가 있고, 어, 이주미가 세 개 잡혀가 있고, 어, 삼주미가 두 개 잡혀가 있습니다. 좀 이따 한 개 보기를 하고요. 어, 노커체 정말 잘 나옵니다. 그죠? 노커체. 저번 주에도 노커체는 원하는 대로 잘 나와줬고, 자, 분법 패턴은 제가 이제 정규 방송 넣어가지고 뭐 일 등 잡기 어, 분법 연구했는데 저번 주에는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자, 저번 주에는 제가 이제 밑땡 팔, 아, 밑땡 팔 오 분법 가지고 어, 일 투 투 패턴이 일 등 조합을 했는데 어, 저번 주에 정확하게 일 등 조합이 잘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제가, 제가 이제 분법 조합 패턴을 연구를 하면서 방송하고 있는데 어, 조금 난이도가 깊, 깊은지는 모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인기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이 조합으로 일 등 조합을 만들 수 있는데 아, 이 참여도가 너무 없어가지고 좀 고민 좀 하게 됩니다. 어, 이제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제, 어, 이큐값 yes하고, 어, 동값, 어, 차입값 같은 것을 올렸는데, 아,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노커치에 보면서 분법 패턴은, 어, 이번 주에도 일 투 투 패턴을 한번 찾아가지고, 어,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귀 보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투액이죠. 예, 투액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번 주 투액이는요, 어, 한 오 수 봤는데 네 수만 놔줬고요. 네 수만 놔주고, 어, 세 군데, 아, 두 군데가 안 놔줬죠. 두 군데가 안 놔줬습니다. 자, 집계표에 보-, 보시면은, 어, 미출수에서 이 점 오 수, 그 일 중복수에서 네 수, 이 중복수에서는 당번이 없었습니다. 자, 이번 주 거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거도 뭐 똑같은 방식이니까, 어, 한번 보시고요. 여기에서, 어, 이번 주에도, 어, 당번이, 어, 최소, 최소입니다. 최소, 최소 오 수 이상은 있지 않겠나 싶어요. 오 수 이상.
자, 만약에 오 수 이상 있다고 하면은 여기에 없는 수, 자, 없는 수가 십오 수입니다. 한 수만 잘 챙기시면은 이번 주 일 등 조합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전체 다를 다 버려도 이 등 조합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 중복수 한번 챙겨보시고, 그리고 이 중복수, 삼 중복수는 저번 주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챙겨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한 두 수 보고 있습니다. 두 수, 두 수 보고 있고, 여기서는 한 수 정도 보고 있고, 어, 이번 주에는 어, 제 추천은 일 삼 이, 일 삼 이 패턴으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일 삼 이 패턴. 어, 삼 회기 한번 보겠습니다. 삼 회기는 삼 주 미출된 거예요. 자, 저번 주에는 어, 최소 한 오 수는 봤는데 저번 주는 이 등 조합이 나왔습니다. 이 등. 자, 사십사 회기가 좀 안 나온 게 좀 아쉽지만은, 그죠? 사십사 회기랑 어, 사백사십사 회기가 안 나오고 저번 주에는 어, 나머지 네 개에서 이 등 조합이 나왔습니다. 자, 미출수에서는 한 수죠. 육 번. 자, 미출수에서는 한 수만 미출되었고, 저번 주에 이제 제가 일, 삼, 이 패턴 봤는데 정확하게 일, 삼, 이 패턴이 일 등 조합이었고 이 등 조합도 일, 삼, 이 패턴이었습니다. 오래간만에 삼 회기에서 패턴을 정확하게 맞췄네요. 그죠? 자, 한 수만 잘 잡았으면 나머지는 제수 일, 삼, 이 패턴. 자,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이번 주도 삼 주 미출된 거 중단을 했고요. 이게 삼 주 미출 삼 주입니다. 자, 집계표 한번 보겠습니다. 집계표 이렇습니다. 자, 이번 주에, 아, 이번 주에도 지금 삼 주미가 지금 참 흐름이 좋거든요. 좋기 때문에 이번, 이번 주에도 한번, 어, 이번 주 패턴은 일, 이, 삼으로 한번 도전해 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는 수에서 한 수만 잘 잡으시고 나머지는 제외, 제외. 어, 그리고, 어, 일 중복수에서는 한 두 수 정도까지, 그리고 삼 중복수, 이 중복수, 삼 중복수에서는 좀 과감하게, 어, 세 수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딩 서는 거는 이제 뭐 옛날 기본 적절하게 쓰시면 되고요. 이번 주에는, 어, 오 수, 최소 오 수 이상 당번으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자, 행운에게 보겠습니다. 자, 행운에게 저번 주에, 어, 삼 등 조합이 나왔죠. 그죠? 지금 최소, 최소 세 수, 어, 네 수 이상 봤는데 저번 주에는 삼 등 조합 나왔었고요. 사십오 회기, 사십오 회기가 안 나오고 이백이 회기가 안 나왔습니다. 집계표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집계표 보시면요. 저번 주에 행운회기에서는 일 점 오 수 나와줬고, 일 중복수에서는 세 수, 이 중복수에서는 두 수. 잘 나와, 잘 나왔죠, 그죠? 원하는 대로. 자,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거는, 아, 지금 계속, 그죠? 잘 나오고, 잘 나오고, 이번 주에는 좀 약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약해지더라도 최소 세 수 이상은 나옵니다. 세 수, 네 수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 당번이 세 수, 네 수 있으면 좋습니다. 집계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집계표 없는 수가 총 스무 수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어, 세 수 정도 보고 있고요. 일 중복수에서는 한 수 정도 보고 있고, 어, 이 중복수 이상에서는 한 두 수까지 나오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보면 이번 주 행운에게는 아마 크게 기대한 게 없고 그냥 기본 필터링만 어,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제 녹끝에 봅니다. 최고 중요하죠, 그죠? 녹끝에. 자, 금방 공부한 투액이랑 투액이랑 삼액이랑 녹끝입니다. 자, 이 조합 방법은요, 이렇습니다. 한 줄에 당번이 있는 조합 십오 번 최소 한 수, 여기도 마찬가지로 최소 한 수 이상 있는 조합 세수 나왔죠. 여기는 이십이, 삼십이. 자, 여기는 육 번, 십삼 번, 십육 번. 자, 여기는 십육 번, 여기는 삼 번. 이렇게 해가지고 녹색 그라운드를 다 채웠습니다. 자, 녹색 그라운드를 다 채우는 조합이 일 등 조합이었습니다. 자, 좀 아쉬운 거는요, 파란색 불이, 녹색 불이 좀 작게 나왔습니다. 열 개 나왔죠, 열 개. 이제 중복수 포함해가지고 열한 개 나왔는데 열세 개 정도 나와야지만이 아주 좋은, 좋은 자료입니다. 자, 이번 주가 한번 볼게요. 자, 이번 주가 여기는 투액이 금방 공부한 거고, 여기는 삼액이 금방 공부한 겁니다. 이번 주에 조합하실 때 여기에 최소 한 개 이상 있는 조합, 여기에 숫자가 한 개도 없는 조합으로 조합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구매할 번호를 한번 찍어 보시고 녹색 그라운드를 다 채우는지 안 채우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녹색 그라운드의 불꽃이 최소 열한 개 이상 나와야 돼요. 열한 개. 열한 개에서 최대 열세 개, 많이 나올 때는 열다섯 개 이상도 나옵니다. 최소 열한 개 이상 녹색 불이 들어오게 해가지고 녹색 그라운드를 다 채우는 조합이 일 등 조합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나중에 이제 제외 한 수, 제외 두 수 해서 총 세 수를 공개할 건데, 제외 한 수는 복면로또의 빈도 일이고요. 제외 이 수는 총 삼 수죠. 이 수는 녹색 그라운드를 채워라의 빈도 최하위 두 수입니다. 미리 공개하면은 여기 있는 없는 수에서 일 번, 이십 번이 이번 주 제외 두 수에 잡혔습니다.
자, 이제 현주자료 잠깐 볼게요. 자, 현주자료는 저번 주입니다. 저번 주에 어, 전부 다 다 나오길 기대했는데 삼십이 번 보홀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개가 미출되면서 현 삼 주로 넘어옵니다. 나머지는 다 나와줬고요. 그죠? 자, 그런데 복면로또는 어, 버블도 미출로 봅니다. 그래서 마, 미, 오가 넘어옵니다. 자, 마, 미, 오가 이제 현 삼 주로 넘어왔습니다. 자, 나, 넘어왔고요. 그리고 이제 이 주 미출된 게 요, 이제 모든 필터는 분법에서, 그죠? 우리 이제 분법 공부를 하고 난 뒤에 일 주 미출된 자료에서 미출되고 이 주로 넘어오는 거예요. 자, 이번 주에도 네 개가 넘어왔습니다. 자, 전체 다, 다 만족하면 정말 좋겠는데 가끔씩, 아주 가끔씩 한 개 정도는 안 나옵니다. 저번 주에는 한 개, 볼 포함하면 두 개입니다. 이번 주에도 한 개, 두 개는 안 나와서 있기 때문에 어, 최소, 최소입니다. 한 세 개 이상은 당분은 나와야지만이 일 등 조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줄에 개수가 많이 안 나옵니다. 보통 한두 수입니다. 이렇게 어, 빌딩 입혀가지고 잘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번 주 안 나왔던 거 현 삼 주는 가끔씩 현 삼 주에서 다시 현 사 주로 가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하실 때 어, 여기에든 여기에든 둘 중에 한 개 이상은 있는 조합을 하시면은 최고로 잘 맞지 않겠나 싶은데, 어, 저는 이번 주에 조금 불안합니다. 현 삼 주가 한 개 정도는 조금 불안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조금 불안한 게 이쪽 라인이 조금 불안합니다. 지금. 자, 쓰는 방법 아시겠죠? 그죠? 이렇게 쓰시, 쓰시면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복면로또의 어, 제외 환수는 어, 삼십오 번입니다. 아시죠? 그죠? 자, 삼십오 번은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복면로또의 빈도 일입니다. 자, 이제 출연율을 보면은 거의 잘 안 나옵니다. 그죠? 잘 안 나오니까 삼십오 번 약속을 빼주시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금방 공부했던 건 노커츠의 빈도 최하위 두수가 이십 번이랑 일 번입니다. 아, 좋죠. 이제 일 번도 좀 조합했고 이십 번 좀 했는데 삼십오 번 좀 하고 그죠? 했는데, 아, 좀 아쉽지만은 이제 주말에는 삼십오, 이십 번, 일 번은 제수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등 한수도 어, 저번 주에 못 맞췄죠. 못 맞췄지만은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등 한수는 어, 제가 이제 어, 분법 공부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분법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저번 주랑 똑같은 자리가 나왔습니다.
아, 저번 주에 제가 이제 삼십, 삼십일, 삼십이 중에서 복면로또 제수가 삼십일이기 때문에 삼십이, 삼십삼 중에서 엄청나게 고민하다가 조합에 어, 한 삼십 퍼센트는 삼십이 번으로 하고 마지막 칠십 퍼센트는 삼십삼을 했는데 삼십삼이 안 나오고 삼십이 번 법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지금 현재 삼 주 미출입니다. 동시에. 자, 대상수가 이십팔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입니다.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이쪽에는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이거든요. 자, 동시에 삼, 삼 주, 삼 주입니다. 삼 주입니다. 요때는 이제 보통 이 주만 되면 잘 넣어주고, 그죠? 이 주 되면은 당번 나와주고, 이 주 되면 당번 나와주고, 같이 나와주면 정말 좋겠는데, 그죠? 자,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요때 보면 삼 주 미출입니다. 삼 주. 삼 주 미출되면서 한 군데는 또 미출되고 한 군데만 나왔습니다. 요때 보시면 이제 삼 주 미출되고 두 군데 다 나왔습니다. 자, 이게도 삼 주 미출이고 한 군데 나오고 한 군데 안 나와주고, 이거 보면 삼 주 미출인데 한 군데 두 군데 다 나와주고. 자, 요쪽 보시면은 삼 주 미출인데 한 군데 안 나오고 한 군데 나오고 또 나오고. 자, 삼 주미가 현재는 맥스입니다. 삼 주 미출되니까 한 군데 안 나오고 한 군데 나오고, 여기도 삼 주 미출되니까 한 군데 안 나오고 한 군데 나오고. 자, 삼 주미만 되면은 나오고, 나 보통 이 주미거든요. 근데 여기, 여기, 여기 이 주미죠. 그죠? 이 주 미출되니까 당번 나와주고, 여기는 삼 주. 자, 지금은 어, 맥스는 아니지만은 최근 맥스는 최근. 자, 이제 삼 주미 들어왔거든요. 다 들어왔는데, 자, 두 군데 다 만족한다면은 이왕이면은 삼 일, 삼 일, 삼, 삼이 더 좋습니다. 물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이 나오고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이 나와가지고 두 군데 다 만족할 수 있는데, 이번 주 한 번 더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중에서 고등수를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중복수에서 나온다면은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이거든요. 어, 삼십일을 가져갈지 삼십이를 가져갈지 삼십삼을 가져갈지 고민하다가 어, 복면로또가 선택한 어, 고정 함수는요. 어, 어제처럼, 아, 저번 주처럼 삼십일 번의 어, 조합 개수를 한 삼십 퍼센트 하고요. 나머지는 삼십이 번으로 해가지고 이번 주 복면로또의 고정 함수는 삼십이 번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어, 복면로또 고정수는 제수도 하신, 하신 분도 있거든요. 물론 맞추기 힘듭니다. 그죠? 힘들고 어, 얼마나 열심히 열심히 어, 분석했느냐 중요하지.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 어, 혹시라도 삼십이 번을 제수로 보시는 분들은 내수 전체 멸로 보셔도 됩니다. 어, 진짜 보내신 분들은 내수 전체 공일로 하시면은 현재는 다 맞습니다. 공이, 그죠? 공이, 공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주 복면로또의 제삼 수는 삼십오, 이십 번, 일 번 올리고요. 고정한수는 삼십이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분석도 뭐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조금 이제 계속 아쉬운 부분이, 아, 몇 번이, 몇 번, 몇 번이 나온다, 안 나온다에 너무 이게 막 집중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더 중요한 거는, 아, 제가 볼 때는요, 더 중요한 거는 이런 조합, 뭐 분법 조합 패턴을 연구하는 요게 진, 진짜 공부거든요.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내가 여섯 개의 숫자를 조합할 때 어떠한 패턴으로 어떻게 조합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어, 요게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이상하게 사랑을 받아가지고 아, 그게 조금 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제가 이제 분법 패턴 어, 한 다섯 번 정도 했죠. 네 번 했습니까? 다섯 번 했는데 한 번 빼고 전부 다 맞췄습니다. 오히려 멤버십에서 못 맞췄습니다. 멤버십에서. 근데 일반 방송에서는 패턴을 올릴 때마다 다 맞췄습니다. 지금 이제 다섯 번 올린 걸 기억하는데 한 번 빼고 다 맞췄습니다. 아무튼 요 패턴을 열심히 공부하고 함께 나눴는데 아, 좀 참여도가 너무 없어가지고 좀 아쉬운 마음은 참 많이 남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뭐 열심히 열심히 어, 배달했고요. 또 열심히 열심히 공부도 하고 어, 이번 주에 어, 좋은 성적이 어, 있길 바라면서 어, 분법 패턴 어떤 분법을 가져올지는 아직도 모릅니다. 결정 안 했습니다. 어, 결정해가지고 이번 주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어, 일, 이, 이 패턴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 많이 춥습니다. 어, 운전하시는 분들은 어, 블랙아이스 좀 조심하시고 어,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뛰고 가슴 설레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남은 시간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